다니엘 삼백팔십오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로써 배우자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다음 주부터는 전 직장으로 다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. 고향과 같은 그 직장에서 앞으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내심 현 직장에 다니기를 바랬으나 배우자가 선택하였으니 아버지 그 직장에서 직원들과 화합하면서 함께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 믿습니다. 사다리도 타고 조금은 위험한 일이지만 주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배우자 또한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주님 그 회사를 기약하여 주옵소서. 이 년여 동안 쉬게 하셨으니 이제부터 많은 일들로 인하여 그곳에서 일하는 일꾼들에게 정말로 먹고 사는 그 문제에 어려움이 없도록 그 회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